서기 이천이십 년 리메이크되거나 새로운 레고의 유출샷이 공개되면서 여러가지 예측이 난무한 가운데 하나의 예언서가 발견된다. 그 이름은 바로 렉스트라다무스. 갑툭튀한 예언서에 있는 내용을 통해 세상이 편해졌다는 믿거나 말거나.
렉스트라다무스는 공개된 사진을 기반으로 출시 예정 예고를 예상해보는 본격 레고 예언 콘텐츠입니다. 백 퍼센트 사진을 기반으로 한 저의 주관적 생각이니 재미로 참고해주세요. 마밤.
렉스트라다무스 십칠 화. 오늘 주제는 스타워즈입니다. 드디어 스타워즈의 하반기 신제품들이 조금씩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중 배드배치와 관련된 레고가 먼저 나오고 있는데요. 배드배치는 올해 오월 사일부터 방송되는 새 스타워즈 애니메이션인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더 육십육부터 클론전쟁 종전 이후를 배경으로 한다고 하네요. 시스의 복수와 새로운 희망 사이의 시점에서 이야기를 펼치는 새로운 작품입니다. 로그원과 반란군에 이어 세 번째 작품이네요. 클론전쟁 시즌 세븐에 등장한 클론 특공대를 주연으로 하고 굉장히 다양한 캐릭터들이 등장할 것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유전자 조작이 가해진 인물들이라는 설정으로 본래 얼굴이 비슷했던 클론들과는 다르게 개성이 강합니다. 임무도 달라서 능력에 맞는 장비를 갖추고 있는 설정이라고 하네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언급했던 내용이 배드배치의 셔틀이었는데요. 커뮤니티 게시글에 올렸던 살짝 푸르딩딩한 셔틀이 설마설마 했는데 거의 백 퍼센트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파란색은 저도 살짝 아쉽지만 그 외 피규어나 구성 요소들이 정말 마음에 드네요. 유출된 피규어샷을 보면 클론 특공대의 개성을 정말 잘 살렸습니다. 최근 떠도는 이미지가 있는데 클론 특공대의 다섯 멤버를 이 세트 하나로 모두 구할 수 있는 건데요. 아, 이건 반칙이죠. 이대로 나온다면 정말 대박일 것 같아요. 피규어만으로도 배드배치의 셔틀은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오피셜 트레일러가 나왔는데 이 레고에 있는 요소들을 찾아봤습니다. 일단 피규어, 헌터, 렉커, 테크, 크로스헤어, 에코 이렇게 추정이 가능하고요. 트레일러에서 자세히 봐야 구분이 가능한 이 speeder까지 배드배치 셔틀의 구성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정말 알찰 것 같네요. 그리고 트레일러에서 나온 인물들로 보면은 차기 레고에는 나올 것 같은 캐릭터가 시디어스, 타킨 총독, 캡틴 렉스, 페넥 샌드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정식 넘버는 칠오삼일사, 브릭수는 구백구십육 피스에 구십구 점 구구 유로라는 루머가 있는데요. 환율만 봤을 때는 약 십사만 원이거든요. 그렇다면 국내 발매가는 적어도 십육에서 십칠만 원 선으로 책정되지 않을까 합니다. 배드배치의 셔틀은 오월 초 애니메이션 방영 후 사전 판매를 진행할 것 같다고 하네요. 오월에 결제를 하고 팔월에 받는 방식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합니다. 일단 나온 내용만 보면 정말 구성은 완벽할 것 같습니다. 클론 특공대 다섯 멤버를 한 세트에 얻을 수 있는 것과 셔틀 외에 스피더, 조립형 드로이드 피규어까지 상당히 좋은 구성이네요. 배드배치의 정식 이미지가 어서 나오길 바라봅니다. 시작부터 너무 좋은 레고가 나와서 다음 스타워즈가 정말 기대되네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더 좋은 레고노트로 찾아뵙겠습니다.